3팀 5팀 마지막 경기 게임 시작합니다. 지지요. 지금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애결은 안된다. 35분 게임 또 할 순 없다 진짜. 근데 여기도 막강하단 말이야?
가자, 가자.
여기도 상당히 막강한 팀이라서.
마산 형님이 잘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어질어질합니다 지금. 초콜릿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초콜릿 한 번 빨아줘야지.
아, 근데 두 분 다 초반이 다 되셔가지고. 근데 우리가 운영 가면 유리하긴 하고. 와, 아, 이거는 너무 죄송한데?
죄송한데?
이건.
뭐지? 아, 이거 뭐지?
아니, 나 지금, 나 토스 세 번 테란 한 번 나왔어, 이거.
난 또 물량 간다. 아, 이거 형님들한테 너무 죄송한데 우리? 이렇게 해서 나올 수가 있어? 일단?
확률이 참 야속하다. 형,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음,
애결만은 안 된다. 아, 근데 형님들한테 죄송한데? 근데 형님들도 푸푸 나왔을 수도 있어.
음. 나 안 그럴 것 같아.
내 예상 왠지 잠깐만 색깔 좀 보고. 저 색깔이면 테란 아니면 적은데?
일반 색깔. 아, 미나님, 그, 상품 다 나눠주셨겠지?
내가 3시 5시 갈게.
다인이? 등수 나오고 상품 나누면 또 안 되는데.
그렇겠지? 다 하지 않았을까?
음, 그치? 그치?
나 큰일 났어. 말로키로 했는데 습관돼가지고 존대부터 나와.
형, 저그거든?
셋이 저그.
어, 그거 봐줘. 빌드. 나도 지금 3시 갈게. 드론 괴롭히면 돼.
지금 spawning pool.
어?
아, 이러면 드론 괴롭히면 되겠다, 야.
어, 나도 가는 중.
드론 두 마리 왔다 갔다 일 못하게.
네.
무빙 샷 하시는데? 형님? 컨트롤 상당히 좋아.
음, 어, 쫓아간다. Probe. 형, 이거, 나도 그냥 3개포 하고, 그냥 zealot 올고 가면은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드론 두 마리 뺐다.
음.
이거.
나 좀, 어,
이거. 내가 때리는 거. 아, 너 probe.
어, 형도.
Nice.
오케이.
필, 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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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
아, 원질이 피해 못 주나, 이거?
아마 원치 피해 못 줄 것 같아. 내가 5시 갈게. 투성끈이라서 5시에 있는데?
오케이. 다시야?
오케이. 5시야. 5시에 질러 나왔어.
오케이. 나도 들어 탔어.
난 게이트 늘릴게. 나 사질 나왔고. 노포?
어? 원포, 원포.
아, 포 있다. 원포. 원포면 괜찮아. 원포면 피해줄 수 있어. 포토를 엄청나게 짓게끔
음.
하면 되고.
형 모아. 형 오른쪽에서 바로 아래로 가자. 나 왼쪽에서 가. 원포야, 원포 들어가자.
자, 질럿 많다 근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포만 깨보자. 오케이, 빼자, 이제.
오케이.
질러 있다, 그래도.
5게이트 풀로 돌아가는 중.
음. 형, 나랑 질 같이 싸워야 돼.
오케이. 아, 인구 막혔네.
음.
아, 인구 안 늘렸다, 씨. 질럿 한 부대 놓았고요. 저거 한번 그냥 압박 줄까?
어, 아빠고.
이거 저거 압박 한번 가야 된다. 위아래로 찢어가지고 들어가면 되겠는데?
나 아래.
나 위.
들어가자.
들어가도 되겠다.
응, 가자.
이제 진이시네.
어,
이거 뚝배기 가까이 되겠는데? 아, 바로 못하게끔.
어. 형 해처리 때린다.
나 드론 잡고 있었지. 아, 밑에 질럿. 이건 신경 못 쓰고 있었다.
때릴 때린다 또.
이건 일부러 때려놓은 거야.
이제 빼겠다.
저건 일부러 때려놓은 거야.
음.
드론을 안 아, 드론 결국에 풀으셨다?
찍었어. 형 015 50%지 많이 남았지. 오케이.
오히려 본진으로 빼시는데?
응? 지금 형한테 간다. 게이득이야. 형 안으로 쭉 빨아. 나랑 먹으면 돼. 안으로 쭉 빼. 아니다, 뭐 안 오네. 링 그냥 먹자 그거. 정면에서.
링 먹으면 이겨. 아, 링 뽑아놓은 거 쓰시네.
방금 뽑은 거. 가자 다시 셋이.
대가를 자꾸 늦게 올리네. 미치겠네.
고 셋이 고.
세시고.
아, 근데 토스가 견딘 거 같은데? 너무 느린데 이거? 뭐 병력이 너무 뭐 없는데?
아까 포토로 많이 지으셔서 그런가? 질럿이 거의 다 맞고 있어.
형 시야 해놓자.
혹시 몰라서 상가포.
견제 대비 견제 대비.
오셨네. 백업 오셨네.
뚝배기 까자.
뚝배기 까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아까 전에 뚝배기를 일부러 존나 때려놨지.
뚝배기 까겠다. 뚝배기 까면 오케이.
네.
이거 빠져야겠다. 지겠다.
아, 나 질럿을 버려도 되겠다, 일단.
난 뺐어. 6개 살렸어.
Good.
다시 모아서 또 저그 가자.
나 바로 됐어. 안 됐네? 뭐지?
아, 저그가 아니라 센터. 센터 지겠다. 형, 뒤로 살짝 빼.
바로 거의 다 됐어.
오케이. 그럼 우리가 이겨. 같이 싸우면, 이겨. 같이 싸우면, 이겨. 같이 싸우면. 오케이. 센터 go.
고! 됐다. 바로 완료. 오, 상당히 많으신데?
괜찮아. 소모만 해도 이득이야. 소모만 해도.
그치.
형 딜러 나 뺄게, 이제. 이제 안에서 막을 수 있으면. 이겼어, 이겼어.
짤짤이는 먹어야지.
응. 오케이. 와리가리만.
자, 이 질럿 내가 먹고. 자,
저거 막혀. 무조건 막혀.
못 들어오는?
형한테 간다. 어.
못 들어오게? 바로까지 치시는데?
안에 그 심시티 하고 그 옆에 포지 짓는 거 알지? 포 옆에 포지 짓고. 포 많이 쉬어야지.
막았는데?
나도 추가 다 zealot 나오니까. 아, 이거 기다리셨네. 나 zealot 많이 살았어. 바로 셋이 마무리하고 가면 될 것 같아.
셋이 여기 한번 모이자. 응. 또 일자로 가면 안 돼. 이겼어, 이겼어. 나 너무 부유해. 병력 쌓인다.
나도 부유해. 게이트를 더 늘려야 돼.
우리 병력 너무 많아, 우리 지금. 한번 모아서 형 살짝 위로, 나 살짝 아래. 형 센터.
가자.
어, 가자, go. Attack.
고택.
끝난다. 응.
아, 미네랄 멀리서 캐시네. 야, dragoon 지켜야 돼. Dragoon 지켜야지.
오케이, 싸우자, 그럼 zealot이랑. 이것도 이긴다, zealot이랑 싸우는 것도. 다시 저그.
아마 네 번째 놓을 거야. 드론 최대한 잡아주던가.
어, 형, 그 추가 타 와야지.
오케이, 가는 중. Dragoon 컨트롤해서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sunken한테 다 맞는 중. 싸워, 싸워, 싸워. Spawning을 좀 먼저 점사해. 너가 spawning 좀 사야 될 것 같다.
오케이.
Spawning 깼다.
아, 이거는 너무 종빨이다.
와, 종족이 잘 나와가지고. 뒤에 싸워.
오케이. 토스도 아예 다 먹었거든. 이제 상대가 안 돼, 아예.
오케이. 셋이 내가 마무리 칠까?
아, 둘이 확실히 마무리 짓자.
내가 그럼 토스 추가 타오는 거 끊을게.
어, 그래도 되고. 저기 풀 없어서 아무것도 못 하거든. 견제만 조심하면 돼.
견제 안 오실 것 같은데? 물량에 집중하시는 것 같은데.
못나게 하고 있어? GG 나왔다.
네.
GG. 수고하셨습니다.
맞습니다. 1등 형 축하해.
아, 1등이다! 아, 애결만 아니었으면.